봤어?
자, 팔십칠, 팔십팔 번 지문입니다. 와, 뭐 쉽죠? 이거는 쉽게 한 호흡으로 읽어버릴까요? 한 호흡으로 숨 하고 쫙 읽으면 되는 거죠?
해봐요.
마침표가 없잖아.
해봐요.
어, 있네, 그지? 어휴, 숨 막혀 죽을 뻔했습니다. 마침표가 나를 살렸어요.
스마트.
자, you, 당신은 절대로 강도 당한 적은 없을 거예요. 뭐 하는 겁니까? 야, steal.
나 진짜.
특강을 들으니까 이걸 하는 거야. Rob. 차이점이 뭐죠?
밑에 게 더 안 좋아요.
Steal은 steal은 뺏어간 거고 rob은 강도당한 거.
어, 저게 저게 절 절도.
사람 사물.
A from B죠.
아, 뭐야.
Rob A
전 D다.
뜻 말하는 줄 알아.
of B죠.
전 D.
그지? 다시 갑니다. B stolen
L.
아,
B.
Of
차이점이 뭐죠?
또 뒤에 오는 게 달라요?
사람 사물.
그렇죠.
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재밌어.
요.
여기에 stolen을 써놓고 밑줄을 그어놓는다는 얘기야.
감각이 있어, 감각이.
맞출 수 있어요, 없어요? 맞춰요, 우리는. 왜 없어? 배웠는데. 자, 이거 기억하세요. Collocation from A에게서 B를 빼앗다죠. B로부터 A를 빼앗다죠. 그래서 수동태로 바꾸면 얘는 당연히 사물이고 얘는 당연히 사람이겠죠.
사람이 훔쳐지는 거예요?
어? 도난 당한 거죠.
아, 사람이 도난당한 거.
어.
네?
뭐야, 거꾸로 썼잖아.
아,
사람.
아이씨.
아.
아, 이 중요한 거를, 그지?
틀릴 뻔했어.
사람, 사물, 그렇지. 어, 떨어질 뻔했어요.
떨어질 뻔. 아, 이게 이게 됐는데.
이 한 문제는 맞추는 사람 없어요. 많이 나오는데. 그래서 어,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 보면 어, 이런 것도 있네. 처음 보잖아. 오월달에. 오월달에 처음 본 거는 머릿속에 잘 안 남아요. 그래서 지금 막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때 틀렸을 때 아, 그거지 하고 이제 각인이 되는 거죠. Rob, be robbed은 사람 주어만 써야 되고 be stolen은 사물 주어만 써야 돼. 왜? 사람으로부터 A를 강탈하는 거고 사람으로부터 B를 강탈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리고 collocation steal 다음에 of 쓰면 돼, 안 돼? 그쵸? 이것도 많이 나왔어요.
오케이. 이십 년 동안 열 개 대학에서 몇 개야? 열 개 대학에서 이십 년이면 이백 개죠. 그죠? 어. 이백 개의 시험 문제가 여기 다 머릿속에 있습니다.
선생님 영상 얼마예요?
자, 그럼 이제 가면 되나요? 아직도 안 갔나요?
숨 참고 가요.
아, 맞아. 숨, 맞아. 숨 참고 갑니다. 사람 주어입니다. 사람 주어. 한 번 더 확인하고 가죠. 됐죠? 여기 stolen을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현우가 어, stolen을 쓰면 안 돼.
네.
그래서 외우기 힘들. Steal A from B, rob A of B 이렇게 외우면 되고요. 자, 갑니다. 이제 한 호흡으로 하나, 둘, 셋. 당신은 절대로 강도당한 적은 없을 거예요. 됐죠?
왜 멈췄어?
됐죠?
바로
담배 펴서 그래. 그러나 당신은 고통은 받아봤죠. 증가된 비용으로 of 어떤 비용인데요? 가게에서 구매되는 상품들의 증가된 비용, 즉 가격 상승이겠죠. 그쵸? 아, 진짜 뭐 때문에? 뭐 때문에? 뭐야?
없어요. Tax.
우타.
Other tax.
어서는 오타가 아닙니다.
뭐죠?
아, 진짜.
아, 씨.
어디?
아, 그러네.
어, Because of.
이, 이네.
유저의 고어예요. Albeit, al, although의 고어가 albeit였죠, 아까는. 어, 깜짝 놀랐네. 하도 별, 내 이 책을 급하게 만들었잖아. 원래는 특강 안 하려고 그랬잖아요. 그죠? Summa cum laude 특강을 안 하려고 그랬어. 그리고 정규 수업에 논리와 독해 끝나면 이거 집어넣으려고서 이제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러다가 뭐 듣는 애들이 많으니까 돈이 좀 될 것 같아. 그래서 급하게 만든 거예요. <laughs> 알았지? 어. 특강비 별로 안 되죠?
그래서 그 특강비 덕분에
저희 원래 정규비가 엄청 비싸잖아요.
저희 엄마한테 한번 말씀드려보세요.
어.
엄마가 있을 때.
특강비가 별로 안 돼. 그치? 십만 원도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걸로 책상 만들잖아요.
맞아.
그러니까 책상 만들려고 내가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
어? 만들어줬어.
어?
만들어줬어.
만들고 있어.
자, 그러다 보자 보자. 자, 유저, 사용자예요. 사용자의 절도 때문에 가게에서 판매되는 물건이 가격 상승이 되니까 고통받는 거죠. 그럼 실제로 내 잘못이에요? 아니죠. 은행에서도 이자가 조금 싸질 수도 있잖아. 그쵸? 금리가 내려가고 그러면. 그런데 조금 더 비싸지는 이유가 뭐죠? 싸져야 되는데 비싸지는 이유?
돈을 빌려놓고 안 갚는 사람들 때문에 비축해야 되는 돈이 생겨서 그런 거죠. 그죠? 이거를 감가상각비라고 하죠. 자, 우유를 병에다가 다 담으면 왜 비싸? 유통기한 중에 깨지잖아요. 그것까지 다 감가, 감가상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싸지는 거죠. 유통기한이 짧으면 비싸지는 거고, 상하는 거 버리는 가격까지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음. 결국에는 내가 안 갚았어요? 아니죠. 그런데 다른 애들이 안 갚아가지고 내 이자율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동통신 요금도 마찬가지잖아요. 충분히 싸질 수 있는데 안 싸지고 있는 거. 왜? 다른 사람이 요금을 안 내니까. 다 남 때문에 내 돈이 강탈당하는 거죠. 자, 봅시다. Because of부터 가면 되나?
네.
자, 다시요. 사용자의 절도 때문에 가게에서 판매되는 물건이 가격 상승이 되니까 고통받는 거고, 그리고 당신은 더 많은 세금을 내요. 뭐 때문에? 다른 사람의 세금 회피 때문에. Tax evasion, 탈세라고 하죠. 탈세. 이것도 당신 잘못입니까? 아니에요. 내 잘못이. 세금 누가 안 내? 나처럼 돈 조금 벌고 어디에 소속돼 있고 그러면 공급 나오기 전에 빼고 나와요. 부자들이 안 내죠. 몇백억 세금. 그죠? 그걸 누가 한나라당에서 박근혜가 감면해 주는 거 아니야. 대신에 너 정윤아 말 사줘. Thank you죠. 백만 원, 백억 낼 거 십억만 쓰면 되니까. 그지? 그리고 우리는 세금이 이조, 이조억이 더 거쳤다니까. 세금이 작년에 담배값 올려서 서민들 쥐어짜서. 줘. 이것도 능력이야, 그지? 어. 아마도 당신의 집은 가치가 없을 거예요. 뭐만큼 그만큼만이 오늘날 몇 년 전만큼 그만큼. 됐죠? 뭐 때문에? 증가된 범죄율 때문에. 당신 이웃을. 전부 다 억울한 거예요. 지금 다 자기 잘못이 아닌데 손해보고 있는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죠. Or 혹은 아마도 당신의 사업이 잘 안 돼요. As well as it used to. It used to는 그냥 옛날이죠. 그러니까 예전만큼 잘 안 돼요. 왜? 여행 산업이 다운, 침체되었으니까. 뭐 때문에? 증가된 테러리즘 때문에. 전 세계. 그러니까 전 세계에 당신 지역의 테러, 테러, 테러리즘 증가 때문에.
아, 한숨 하려다가 숨을 더 많이 쉬네. 이것도 당신 잘못이 아니죠. 마지막 문장에 주제문이 나오네요. 형광펜 하세요.
네.
여기서부터 요까지. Crime까지만 하면 돼.
잘.
됐죠? 당신이 무엇을 하든, 당신이 어디 살든, 당신은 범죄의 희생자예요. 당신이 그것을 좋아하든 하지 않든, 당신이 그것을 알든 모르든. 그러면 이 글은 결국에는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사이에 우리는 범죄 때문에 희생을 겪고 있다는 뜻이네요. 그러니까 직접 희생자가 될 수도 있고 간접 희생자가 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죠. 누군가 내 등에 칼을 꽂을 수도 있고 누군가 죽어가는 것 때문에 그게 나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고 뭐 그런 그런 게 이제 간접적인 거잖아. 그치? 쉬운 문장이었습니다. 자, 본문에 따르면 팔십칠 번 문제 보죠.
아.
안 돼,
자, 본문에 따르면 쌍이 이루어진 게 옳은 겁니다. 즉, 원인 결과로 풀면 되는 거죠. 일 번, 절도가 난다고 세금이 올라가지는 않죠. 증가된 범죄율 때문에 더 높아진 쇼핑 비용이 드는 건 아니죠. 강도 때문에 여행 산업이 침체되는 것도 아니죠. 탈세 때문에 집의 가치가 줄어드는 것도 아니죠. 테러리즘 때문에 기업이 침체된 얘기는 있었죠. 밑에서 세 번째 줄. 그러니까 한 번 원인 결과를 더 거쳐야 되는 거죠. 테러리즘 때문에 여행 산업이 죽어가고 있고 그것 때문에 당신 사업이 잘 안 되고 그런 거잖아. 자, 팔십팔 번 main idea 밑줄 짝. 팔십칠 번은 오 번이고요. 자, 팔십팔 번 주제입니다. Crime domestic economic. 만약에 이게 답이면 crime에 마이너스가 없죠. 핵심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그리고 domestic economy까지 간 건 너무 간 거고요. 그죠? 일 번 탈락입니다. 어떠, 이 번 어떻게 범죄가 꿰뚫고 있는가, 모든 사회 계층을. Penetrate, 꿰뚫다. 지금 이 꿰뚫다만 가지고는 범죄가 마이너스라고 말하기가 좀 부족하죠.
그런데 막상 맞는 게 없다면 이 번을 써야 되는 거죠. 그죠? 핵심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자, 삼 번. Tourism, 테러리즘 나오는 순간 답이 아니죠. 사례잖아. 사례는 주제가 될 수 없죠. 왜? 너무 지역적이니까. 전체를 포함할 수 없으니까. 사 번. 나오는 순간 답이 아니죠. 그죠? 사례잖아. 답 오 번이네요. 어떻게 사람들이 fall prey to 먹이가 되다죠. 자, 이제는 얘가 무슨 말인지 알죠? H는 R I다. 그치? Crime이죠. Fall prey to 먹이가 됩니다. 범죄의 먹이가 되는가? 먹이가 된다는 건 뭡니까? 피해를 본다는 거니까 마이너스죠. 답은 오 번이네요. 그러니까 팔십팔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형광펜한 문장이 지금 형광펜한 문장이 victim을 피한 거죠. Victim, 희생자를 paraphrasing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이 번에 보면 penetrating은 victim, 희생을 paraphrasing 하기에는 너무 약하다는 얘기야. 물론 오 번이라는 답이 없으면 이 번을 써야겠지만 정답은 오 번입니다.
쉬는 시간.
그래.
쌤, 어디까지 할 거예요?
응?
어디까지 할 거예요?
이거 뒤에 엄청 길던데 우리 이거 여기 여기 지금 펴 있는 데까지만 합시다. 구십일 번까지?
인정. 너무 길어. 헐.
이거 엄청 길어.